짜잔! 지난번에는 조금 긴 가디건이었는데 짧은 가디건, 요거는 긴 가디건이 아니고 짧은 가디건 샤땡에 요 컬러는 네이비 컬러하고 화이트 컬러하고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가능하고 바로 입어볼게요. 긴팔도 나오고 반팔도 나오고 이랬네. 자, 요렇게 해서 가디건으로 걸쳤을 때 예쁘죠? 너무 예쁘죠? 샤땡 스타일 저 이거 긴팔 샀잖아. 너무 예뻐서. 지금 요거는 반팔이고 지금 입기 딱 좋아요. 안에 네이비를 입어서 네이비 요 하트 요 별꽃 있죠? 요 별꽃, 별이 있는 꽃. 요게 네이비라서 저 좀 더 셋업 느낌이 더 많이 나거든요. 안에도 네이비 전체적으로 풀로 입은 데다가 화이트를 했는데 화이트 위에 여기 꽃이 포인트가 네이비라서 셋업 느낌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세트로 입으셔도 돼요. 안에다가 top 하나만 입고 이렇게 걸치셔도 되고 티셔츠 하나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네이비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두 가지 있거든요. 요것도 포인트가 확실하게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잠그면 됩니다.